안녕하세요. 동학개미TV의 안산개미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바로 포스코홀딩스 되겠고요. 현재 시간은 7월 7일입니다. 10시 12분을 지나가고 있죠. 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리튬과 그 다음에 철강 산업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니켈도 뽑고 있는 그런 회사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상당히 많은 자회사들을 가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홀딩스는 사실상 뭐예요? 지주회사다. 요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이제 지주회사들이 상법 개정, 혜택 수혜받는다라고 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데요. 홀딩스도 과연 좋은 부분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명드리기 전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버튼 눌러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현재 저희가 이 급등주 매매 100% 무료로 제공하고 있는데요. 제 개인 번호 010-8298-7761 포스코홀딩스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여기 보시면 세력 분석과 투자 전략, 향후 전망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거니까요. 이거 가지고 계시다라고 하시면 혼자 대응하지 마시고 신규 매수 타이밍, 추가 매수 타이밍, 그리고 1차 목표가까지 모두 다 정보들을 받아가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저 자료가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8298-7761입니다. 포스코홀딩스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7월 2일날 한미반도체고요. 다음날 상승 나왔고 이수페타시스 7월 1일이죠. 다음날 급등했습니다. SDI도 다음날 상승 나왔고요. 홀딩스도 그 다음날 또 상승이 나왔었죠. 요렇게 이제 추천 나가고 있고요. 한국전력이 7월 2일인데 7월 4일 날에 또 상승이 나와줬죠. 그만큼 저희가 이렇게 추천주도 드리고 있으니까 추천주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010-8298-7761입니다. 아시겠죠? 포스코홀딩스라고 문자를 보내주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포스코홀딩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리츠증권에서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2분기는 이제 끝났고요. 이제 3분기로 넘어갑니다. 자, 3분기가 되면 철강 부분의 실적이 좋아진다. 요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증권 전문가들이 여기 쏟아지는 리포터 중에 어쨌든 메리츠증권에서는 목표가를 38만원으로 상향했다라는 것이죠.
홀딩스에 대해서 3분기부터는 철강 부분이 실적 성장을 견인할 것이다. 투자 의견 매수고요. 목표 주가는 38만원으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자, 메리츠 쪽에서요. 2분기 연결 영업이익은 전분기 대비 11.9% 오른 6,362억 원을 기록해서 이 컨센서스 6,524억 원을 소폭 하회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포스코는 영업이익 전분기 대비 27.6% 상승한 4,415억 원을 예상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판매량은 전분기 대비 0.4% 오른 818만 톤으로 전분기와 유사하나 원재료 투입 단가 하락으로 스프레드 확대가 예상된다. 쉽게 말해서 이 원가가 절감이 됨으로 인해 가지고 마진은 커진다. 즉 그 이야기를 굉장히 어렵게 설명을 한 겁니다. 다만 이제 2분기 같은 경우에는 실적이 예상치보다 조금은 못할 것이다. 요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유통에 기반한 열렬 강판 가격 인상과 그 다음에 후판 부분의 협상 방식을 분기 단위로 전환한 점이 철강 부분의 수익성 확보에 기여한 것이다. 반면 2차전지 소재 부분은 소재 가격 하락 영향이 실적에 조금 부정적으로 작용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2차전지 소재 사업부 전체에서 연종분기 1,000억 원 이상의 영업적자 발생 가능성을 감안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리포트를 빌리자라고 하면 2차전지 쪽은 안 좋다 소리를 하는 것이고요. 반면에 철강 쪽은 마진율이 좋아진다. 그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모두 다 합했을 때 3분기에는 철강이 실적 성장을 어쨌든 견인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열렬강판, 반통빈 감세 부과 대상 시장은 후판 대비 3배에 달하는 규모를 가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동차 강판 물량을 제외한 유통, 제압연사, 강간사에 기반한 물량은 월 단위 계약 비중이 높아 감세 부과 효과가 상대적으로 신속하게 반영될 수 있는 구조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예요? 여기 보시면 메리츠증권에서는 2차전지 쪽이 좀 부진할 거지만 그걸 감안한다라고 할지라도 철강이 좋으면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3분기의 예상치는 철강이 실적을 이끌어갈 것이다. 그 이야기를 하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뭐요? 철강은 오케이, 좋다. 다만 2차 전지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마이너스가 조금 나올 수도 있다. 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런 부분을 다 감안한다라고 할지라도 주식은 전체적으로 올라갈 가능성, 그리고 철강 실적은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 그 이야기를 어쨌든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뭐요? 홀딩스 같은 경우에 가지고 계시다라고 하시면 저 역시도 보유 의견이고요. 여기서 36만원, 38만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38만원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저도 비슷합니다. 왜냐하면 저도 한 40만원까지 올라가는 데는 크게 문제가 없어 보인다. 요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반기죠. 하반기인데 하반기에는 뭐가 있냐라고 물어봤을 때 특히 이 중국산 후판에 대해서 굉장히 높은 수수료가 붙을 것이다. 그리고 이제 가격 담합 또는 이 중국의 이 값싼 철강이 우리나라 철강을 잡아먹는 이런 사태가 더는 발생되지 않을 것이다. 그 이야기를 어쨌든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원가도 싸지기 때문에 홀딩스는 굉장히 좋아질 수밖에 없지 않느냐. 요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여기에다가 하나 덧붙이자면 2차전지 쪽이 저는 거의 그래도 하반기에는 나쁘지 않다라고 보는 입장이라서 만약에 이제 그 방금 이제 증권사에서 얘기했다시피 2차전지 쪽에서 손실이 덜 나온다면 목표가는 더 올라가야 되는 게 맞겠죠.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홀딩스에 대해서는 강력 보유의 의견 드립니다. 여기 보시면 상상인 증권에서도 똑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중국 철강의 이 감산기조와 수입산 저가 철강재에 대한 반덤핑 기조 강화로 철강 부분이 점진적으로 보면 이익 개선 전망한다 돼 있죠. 그래서 목표 주가 40만 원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 역시도 40만 원은 간다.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의견으로 또 이 두 증권사와 저의 의견을 합친다라고 할지라도 홀딩스는 올라갈 수밖에 없지 않겠느냐. 개인적으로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홀딩스에 대해서는 저는 강력 보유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기술적으로 본다 했을 때 요 구간에서 우리가 굉장히 많이 빠졌고요. 21만원짜리 빠졌고요. 그래도 최근에 보시면 홀딩스가 뭐예요? 천천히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추가 상승이 가능한 자리다. 기술적으로 보더라도 저는 그렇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홀딩스에 대해서도 저는 강력하게 보유 의견 드리고요. 만약에 이 종목 지금이라도 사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8298-7761 홀딩스 보내주세요. 또한 고점에 몰려 있는데 추가 매수 가능한지 궁금하다면 010-8298-7761 포스코 홀딩스라고 문자를 보내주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